우리나라에서 짜장면 배달 안 되는 거는 그래도 극장밖에 없을걸? 부산 사람은 안 그래. 가서 만져봐. 아이고 이게 누가? 하고 이렇게 사람을 만져. 안녕하세요, 석필버그입니다. <laughs>
왜 과거에는 한국 영화 장르가 에로랑 코미디밖에 없었어?
요즘에야 사실 야동? 이런 거 많이 볼 수 있는 기회라는 게 되게 보편화되어 있지만 그 당시만 해도 좀 에로틱한 영화를 본다라는 것이 사실은 쉽지가 않았거든. 우리나라가 사실은 오랫동안 군사정권이 정권을 잡았잖아. 국민들을 달래줘야 될 필요가 있는 거야. 소재를 예를 들어 좀 예민한 걸 하면은 공연윤리위원회나 심의위원회에서 우리가 보기에는 금지곡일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데도 제재가 되게 심했어. 영화를 다 찍고 났는데 그 오랫동안 고생해서 편집 다 해놨는데 어, 이거, 이거는 문제가 된다 해서 마음대로 끊어버리고, 국민들이 분노가 생길 만한 때 그거를 풀어주기 좋은 게 코미디나 스포츠나 에로틱한 영화들이야. 대표적으로 이제 애마부인 시리즈 같은 이쪽에 정권에 관심을 갖지 말라라고 생각하는 거일 수도 있어. 어, 소재에 대해서 되게 예민했던 군사정권 시절에도 에로 영화만큼은 좀 이렇게 많이 풀어준 편이야.
특이하다. 엄청 보수적이어서 키스신도 다 잘랐는데 에로 영화가 발달을 한 게.
음. 키스신 같은 거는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이야기라고 봐야 되고, 이 에로 영화가 이제 전성기를 맞이한 거는 거의 팔십 년대 중반에서부터 막 나오기 시작했다고 보면 돼.
홈 엔터테인먼트랑 극장이랑 다른 점.
그러니까 홈 엔터테인먼트라 하면은 대표적으로 요즘에 넷플릭스 같은 오티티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굳이 차별을 좀 둔다면, 차이를 둔다면, 극장은 영화 보다가 중간에 스톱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한 장면이라도 놓치면 안 되는 저거지만 홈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편리해. 잠시 화장실을 갈 수 수도 있고 누워서 봐도 되고 밝은 데서 봐도 돼. 되게 편리해. 극장을 갈 때 보통 커플끼리나 아내나 자식을 데리고 이제 영화를 보러 가면 사전에 예약이라는 번거로운, 우리가 적극적으로 뭔가를 해야 돼. 그리고 그 장소까지 가야 되고 간식을 사서 영화를 보고 어두운 공간에서 애인끼리 갔으면 손을 살살, 살살 잡아보려고도 하고, 되게 만족스러운 영화를 보고 나오면 보통 근처 카페에 가서 그 장면을 우리가 추적도 해보고, 이런 것이 전체가 하나의 문화야. 근데 홈 엔터테인먼트는 그런 문화가 없잖아. 그냥 보는 것만으로 구매가 끝나버리잖아. 홈 엔터테인먼트는 그냥 영화를 보는 거야. 보는 것 자체를 구매를 해버리는 거라고. 근데 극장 문화는 그런 문화 전체를 내가 구매를 하는 거야. 내가 노력한 시간, 내가 기대한 시간. 한때 티비가 나오면서 극장 문화가 많이 위기를 겪겠다라고 사람들이 예상을 했어. 한때 잠깐 그랬다가 말아버렸고, 팔십 년대 초에 컬러 티비가 나오면서 야, 이제 누가 극장 가겠어 그랬어. 근데 극장 문화는 전혀 변하지가 않았어. 그리고 홈비디오가 나왔을 때 그게 사실은 되게 혁신이었거든. 야, 영화를 내가 빌려가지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 야, 이제 이러면 굳이 극장 갈 필요가 없잖아. 그래도 비디오 시장은 비디오 시장대로 활성화되고 극장은 극장대로 활성화돼. 지금 우리가 코로나 위기를 통해 가지고 터닝 포인트가 된 시점이 오기는 했어, 분명히. 하지만 극장은 계속 난 지속이 될 거라고 봐. 홈엔터 시장은 홈엔터대로, 극장 엔터는 극장 엔터대로 같이 발달을 하는데, 이게 둘이 접목된 또 다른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자동차 극장은 왜 생긴 거야?
색다른 맛이라는 게 있잖아. 예를 들어 연인하고 차를 타고 가서 그 주파수에 맞춰서 또 야외에서 이렇게 어두운 공간에서 또 영화를 보는 또 색다른 문화가 우리나라에 그대로 도입이 된 거야. 그 전에 더 재밌는 거는 이 극장이라는 게 지금처럼 이렇게 많지 않았던 시절에 홀이나 이런 데 가면 영화를 볼 기회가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 그래서 옛날에 우리나라에 뭐 일 톤 트럭 같은 데다가 영사기하고 필름을 가져가. 그래서 하얀 천을 씌워놓고 이렇게 스크린을 설치를 하고 영사기를 돌려서 필름을 껴가지고 보여주는 시절이 있었어. 드라이브 시어터는 아니지만 워킹 시어터는 되지. 오래된 영화. 그러니까 더 이상 볼 사람 다 봤다 싶은 오래된 필름을 가지고 서비스 차원에서 야외에서 틀어주는 경우가 있고, 또 그때 살짝살짝 돈 받고 뭐 키스신 같은 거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때는 되게 진한 에로신이잖아. 그런 걸 돈 받고 이렇게 틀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지.
음. 왜 미국의 영화 산업이 발달했?
미국의 영화 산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거는 좀 역사적인 이유도 있는 거야. 유태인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어. 어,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흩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됐잖아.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노스가 로마에서 기독교를 국교로 하면서 유럽의 종교 문화는 다 기독교 문화로 바뀌어버린 거야. 기독교 시각에서 보면은 유태인들은 적일 수밖에 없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인 사람들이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럽 전체에서 유대인들이 나라도 없지, 그 다음에 종교적인 면에서 배척을 당할 수밖에 없지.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그 사람들은 공부를 해가지고 공무원이 될 수도 없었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장사밖에 없었던 거야. 이게 이천 년 동안 거의 이어져 왔다고 봐야 돼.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고 난 이후에 많은 영국에 있는 사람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이사를 갔지. 미국 문화도 기독교 문화인데 거기서도 유태인들은 사실은 별로 대접을 못 받았어. 근데 이 사람들은 돈은 많아. 근데 재밌는 거는 월트 디즈니를 빼놓고 엠지엠이라든가 콜롬비아라든가 유니버설이라든가 파라마운트라든가 이런 메이저 일곱 군데가 다 유태인들이 창업주가 돼. 유태인들끼리는 관계성이 엄청나거든. 그러니까 스티븐 스필버그라는 사람이 유대인이란 이유로 학교에서 많이 왕따를 당하게 됐는데, 이 사람한테 기회가 올 수 있었던 거는 메이저 영화사들이 다 유태인들이기 때문에 스필버그 감독한테 기회가 왔다고 봐야지. 물론 그 사람은 천재성이 있는 사람이지만 천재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다 기회가 주어지는 건 아니잖아. 대부의 그 주인공 했던 마론 브란도가 씨엔엔하고 인터뷰를 할 때 헐리우드는 유태인이 다 독점을 한다, 그런 인터뷰를 한 적도 있어. 독점 자본, 독점 배급, 그 다음에 독점 배우들. 근데 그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를 되게 잘 만드니까 헐리우드에서 영화 사업이 그렇게 해서 발달을 한 거고, 미국에서도 사실은 엘에이에서 헐리우드가 만들어졌잖아. 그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광량이 되게 좋은 나라들이야. 광량의 양이 우리보다 두 배가 많아. 그래서 뉴욕에서 영화가 발달한 게 아니라 엘에이에서 영화 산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반면에 영국은 날씨가 되게 안 좋아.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는 뭐가 발달하겠어? 연극이 발달하는 거야. 그러니까 뉴욕에서도 브로드웨이가 뮤지컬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렇지. 이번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으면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를 올려주시면 댓글로 재미나게 구성해서 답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